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족함을 고백합니다. 지금 한국 땅은 큰 화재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많은 이재민들이 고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미얀마에서 일어난 큰 지진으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희생이 치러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미얀마 땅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진리의 말씀으로 바르게 선포되고 또 깨닫고 진리 안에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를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요한일서 4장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려는 말씀은요, 지난주에 우리 함께 나누었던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는 그 말씀에 대한 좀 심화된 그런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어설픈 사랑이 좀 더 예수님을 닮아가고 또 성숙해지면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 66권의 중심이 되는 성경 구절이 있다면 그것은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말씀에 대한 사도 요한의 부연 설명과 같은 그런 메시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말씀이 시작이 되죠. 그 말씀과 같은 의미의 말이 오늘 본문에서는 세 번이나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9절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라고 말하고요. 10절에 가서도 사랑이 여기 있으니 라고 말합니다. 또 이어서 11절에서도요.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가를 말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는 그 사랑에 대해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독생자를 주신 것, 그리고 그 독생자를 믿는 자가 멸망하지 않는 것, 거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독생자를 믿는 자에게 영생이 주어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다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강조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가요? 우리 인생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그 어마어마한 크기의 사랑 아닙니까? 10절에서 사랑이 여기 있으니 라고 하는 이 말씀, NIV에서는요 이 부분을 This is love라고 번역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이것이 사랑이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완전한 사랑, 우리 인생으로서는 결코 이해할 수도 없는 그 크고 넓고 깊은 사랑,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그 모든 사랑의 원천이기도 하지요. 이것이 사랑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은요, 사도 요한이 사랑의 원천에 대해서 그 사랑의 진실에 관해서 진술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진실한 사랑이 사랑의 원천이라는 사도 요한의 이 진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깊이 깨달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첫째로 사랑의 진실은 무엇이라고 오늘 사도 요한은 진술하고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타났다는 말은요, 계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감춰져 있었다가 명백하게 눈에 보이도록, 그리고 우리 삶으로 경험하도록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는 그것을 목격했을 뿐 아니라 그 사랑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다는 것은 인류가 오랜 세월 기다려왔던 하나님의 그 구원의 언약이 이루어짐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셨고 우리가 그것을 보았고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약속을 그 신실함으로 이루어내셨습니다.
우리에게 모세와 같은 그런 메시아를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죄와 사망으로 가득했던 그 애굽 땅인 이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내시고 거친 광야를 주님의 보호 속에 지나가게 하셔서 가나안에 이르듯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하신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우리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졌단 말이죠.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우리 역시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출애굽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재하시고 항상 임마누엘 하시면서 그들의 길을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또한 삶에 필요한 모든 의식주 문제를 모두 해결하신 그 임마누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언제나 임마누엘의 은총 속에서 나를 지키시고 이끄시고 승리케 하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코틀랜드 출신의 선교사 존 패튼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그는 남태평양에 있는 지금의 바누아투라고 하는 지역이지요. 그 당시 이름이 뉴 헤브리디스 제도라고 하는 곳인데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던 부족은 그야말로 식인종이었습니다. 그는 여러 번 목숨을 잃을 뻔했었습니다. 어느 날은요, 한번 그 집에 그 원주민들이 그 집을, 선교사님의 집을 불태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직전에 존 패튼은 갑자기 마음에 두려움이 오면서 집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그 부족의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 그날 밤에 그들이 목격한 것을 증언했는데요. 그날 하얀 옷을 입은 천사들이 그 집 주위를 둘러싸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을 지르려고 했다가 겁에 질려서 도망갔다는 것이죠. 그것을 계기로 그들의 마음이 조금씩 열렸고 그리고 그 마을이 복음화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마누엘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지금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험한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동거 동행하고 계신 거죠.
마치 아람 군대가 엘리사 집과 마을을 에워쌌을 때, 엘리사는 두려워하는 사원의 영안을 열어서 자신들을 보호하고 지키는 하나님의 군대가 저들의 군대보다 훨씬 더 크고 강하고 많은 것을 보여주었던 것처럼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에 강하고 큰 힘으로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만나는 고난에는 때때로 힘들고 어려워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신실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를 도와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졌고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욱 강하고 담대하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또 볼 수 없다고 해서 안 계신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고 볼 수 없어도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힘겨워도 우리에게 주님의 평안이 늘 주어지고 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나타났고 주어졌고 지금 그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주어졌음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승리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9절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실체를 밝혀주고 있는데 그것은 독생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실 것이다. 그리고 살리신다 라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여기 독생자라고 하는 모노게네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외아들이라고 하는 어떤 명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형용사일 뿐이에요. 그래서 그 뜻을 직역하면 스스로 존재하는 유일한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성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기원을 밝히고 있는 형용사인 거지요. 뿐만 아니라 여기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라고 하는 이 의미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유일한 참아들이라고 하는 의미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그보다도 더 우리가 알고 기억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과 동일하게 하나님과 함께 스스로 계신 유일하신 분이라고 하는 바로 그 의미입니다. 그분 곧 하나님 자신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유일한 참 아들이기도 하신 그분을 우리에게 보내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에 보내셨을 뿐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화목제물이 되어 대신 죽음으로 우리를 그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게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선언처럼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독생하신 성자 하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죽으심으로 우리를 그 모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가두었던 그 사망의 무덤을 주님이 열고 거기에서 갇혀있던 우리를 건져내신 겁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을 열고 나사로를 살려내신 것처럼 말이죠. 우리를 그 사망 속에서 살려내신 겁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살린 바로 그 사랑이란 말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랑은 또 다른 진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주어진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자기 목숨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시면서 죽음의 길을 스스로 가시고 그 대신 우리를 그 죽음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을 살게 하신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진실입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분명한 원인이 바로 그것입니다. 로마서 5장 5절로 10절에서 바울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먼저 5절에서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라고 밝힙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도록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충만함을 누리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을 통해 우리 각자에게 주어졌다는 것이면서 또한 그 사랑으로 우리가 비로소 사랑의 눈이 뜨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있으며 그 사랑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로마서 5장 6절로 10절에서 그 사랑이 주어진 사랑의 상황의 진실을 보면 정말 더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다 같이 로마서 5장 6절로 10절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네, 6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그 사랑하신 시점, 우리가 사랑을 입은 그 시점이 얼마나 기막힌 상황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그 어떤 자격도 조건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그 사랑이 주어진 것은 우리의 상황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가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권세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을 때 우리의 상황을 본문은 세 가지로 설명하잖아요. 우리가 여전히 연약할 때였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아주 작은 유혹에도 우리가 쉽게 휩쓸리고 말았던 그런 연약한 때를 말합니다. 둘째는 여전히 우리가 죄인으로 머물러 죄악 중에 있을 때를 말합니다. 죄를 벗어나지 못한 상황이었음에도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죄인으로 머물러 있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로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화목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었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 어떤 기대조차 할 수 없이 죄악으로 엉망진창이 된 나 자신을 주님은 불쌍히 여겨 나를 찾아오셨고 주님의 사랑을 주셨습니다. 마치 집을 나가 허랑방탕했음에도 돌아온 그 아들을 품에 끌어안고 사랑해 주셨던 그 아버지의 그 사랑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우리를 찾아오신 사랑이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고 비로소 서툰 사랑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며 또한 우리의 어설픈 사랑의 진실입니다.
그러면 셋째로 이 사랑에는 분명한 모델과 목적이 제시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사랑하신 것 같이요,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우리가 닮아가고 따라가야 할 모델이고요. 그리고 주님께서 그러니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것이 우리가 받은 사랑을 다시 사랑해야 하는 목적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지극히 마땅한 것이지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태복음 25장 34절로 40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때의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주님께 받은 사랑을 제대로 갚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는요, 우리가 정말 연약해서 작은 유혹도 이겨내지 못할 때였잖아요. 죄악에 빠져서 죄에서 떠나지도 않고 있을 때였지 않습니까? 심지어 하나님께는 원수처럼 살았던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함으로 주님의 그 사랑을 행하는 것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하는 말씀을 나눴지요. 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지, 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지 그 분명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사랑하셨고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아 죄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하면서 나와 같은 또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장 먼저 이루어야 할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도에서 소외된 여성과 고아를 위해 사역했던 아일랜드 출신의 여성 선교사 에이미 카마이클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는 정말 주님의 사랑을 실천했고 자신의 한 생애를 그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인도에서 보냈습니다. 주님께서는 과부와 고아된 자를 돌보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사랑을 전 생애를 들여서 순종했던 분입니다. 에이미 카마이클은 여성의 몸이지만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인도에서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다 내어주면서 고아들과 또 착취당하는 여성들을 보호하는 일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사랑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알면 그 사랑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 사랑에 나도 이끌려 가도록 되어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사랑은 나를 사랑할 사람을 찾아서 피싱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찾아오신 것이었고, 그래서 그 생명을 내어주면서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요, 되돌려 받으려는 조건이 없었습니다. 그 사랑에 나의 영광을 위한 불순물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욕망 덩어리가 되고 맙니다. 사랑은 그 사랑이 필요한 사람에게 거저주는 것입니다. 되돌려 받으려는 것이 아니죠. 그 사랑을 줌으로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 행복해지는 것, 바로 그것이 사랑의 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우리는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단 말이죠. 행복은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는 이 사랑으로 서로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친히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사랑으로 행복한 인생을 선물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사랑과 이 행복을 서로 나누며 함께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을 통해 그 사랑이, 그 행복이 더욱 우리 안에 풍성하게 나눠질 수 있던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을 전하며 더불어 풍성히 나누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